할렐루야. 지난 주일 설교 시간에 우리는 세 가지 영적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우리 신앙에는 반드시 과정이 있다는 것입니다. 첫째, 신앙은 말씀을 말씀대로 의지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둘째는 신앙은 반드시 그 과정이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셋째로 신앙의 열매는 곱빼기 장사가 아닙니다. 최소한 30배, 60배, 100배 축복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말씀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이에요. 우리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이 부분입니다. 반드시 여러분 말씀을 말씀대로 받아들일 때 역사가 일어나요. 그리고 또 하나는 바로 믿음에 의한 은혜인 것입니다. 신앙의 과정은 은혜가 있어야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그 고난과 어려움을 이겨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은혜가 현실로 내게 임할 때에 비로소 30배, 60배, 100배의 축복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게 덤으로 주시는 은혜인데 이 은혜가 내가 노력을 한다고 해서 받아지는 것이 아니라 그 말입니다. 로마서 1장 17절의 말씀을 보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라는 이 말씀, 우리가 덤으로 주시는 은혜와 덤에서 또 덤으로 더해지는 은혜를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는 덤입니다. 내가 노력해서 받는 것은 은혜가 아니에요. 아멘. 물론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시는 것도 은혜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은 공부하고 훈련을 받으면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그건 은혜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나 덤으로 받는 것, 거기다 또 덤으로 받는 은혜는 은혜 아니고는 도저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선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작은 겨자씨 하나의 믿음이 30배, 60배, 100배 축복을 맺게 된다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 나라의 열매는 곱빼기가 아닙니다.
최소한 30배요, 60배요, 100배 축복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겨자씨의 이 결실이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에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거예요. 큰 믿음 가지고선 30배, 60배, 100배를 받는 것이 아닙니다. 아주 작은 거예요. 작은 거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라는 것입니다. 나는 이 겨자씨 한 알의 믿음을 딱 보였는데 내게 임하는 은혜는 30배, 60배, 100배 축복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보통 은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지나온 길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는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그 열매가 30배, 60배, 100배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은혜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아무리 말해도 듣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말해도. 즉 은혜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무리 쉬운 말을 할지라도 이 은혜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4장 11절 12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 천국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와 볼 수 있는 눈을 제자들에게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허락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제자들에게 허락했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귀와 눈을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오늘 말씀을 읽어볼까요? 21절부터 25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또 그들에게 이르되 사람이 등불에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나 평상에나 두려 함이냐 등경에 두려 함이 아니냐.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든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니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예수님께서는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앗의 비유를 통해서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 좋은 땅에 뿌려진 씨앗은 결실을 맺어서 30배, 60배, 100배 결실을 맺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비유의 말씀을 이해하고 들을 수 있는 길을 제자들에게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다른 사람에게는 허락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여러분들이 모여있지 않습니까? 모인 여러분 중에서 이 말씀을 깨닫고 이해하고 이 말씀을 내 하나님이 주신 말씀 받아들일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그러지 못해 이것이 무슨 말씀하시는가라고 지금 이해를 못하는 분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해석하지만 등불을 켜서 사람의 발밑에 두거나 평상 아래에 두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당연히 등경 위에, 사람의 머리 위에 두는 것은 아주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된 말씀이에요. 이 비유의 말씀이. 그리고 이 말씀은 생명의 빛의 말씀인 것입니다. 빛이 여러분 머리 위에 비추듯이 하나님 말씀은 우리의 머리 위에서 비춰줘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이 말씀은 반드시 드러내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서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이 뭐냐? 드러남이에요. 비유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비유의 말씀을 깨달아 아는 사람은 아, 이 말씀이 맞다. 정말 가슴에 와 닿는다 라고 말하지만 이 비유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저 말씀을 지금 왜 하시는지 의미가 뭘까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중요성을 느끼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비유의 말씀을 깨달아 아는 사람은 등불이 있어 빛 가운데 있는 사람이 되지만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아무리 해도 찾을 길이 없어도 어둠 속에 거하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둠 속에 있다는 것은 뭡니까? 무지함 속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세상 속에서 가치관과 역할이 분명히 되는 거예요. 빛 가운데 산다는 것입니다. 드러내놓고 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든 여러분들은 빛 가운데로 나온 사람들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이건 내가 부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도 눈에 띄고요. 말씀대로 살지 않아도 눈에 띕니다. 이것은 예수 믿는 사람은 감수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요, 빛 가운데로 나왔기 때문에 드러내고 살아갈 수밖에 없다, 그 말입니다. 드러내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 드러내어져야만이 여러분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해서 안다, 그 말입니다. 그럼 어떻게 드러내어져야 되느냐? 정말 밝은 빛을 드러내면서 드러낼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왜냐? 우리는 더 이상 감춰질 존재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 오늘의 비유의 핵심인 거예요. 내가 예수님 믿는 것을 감출 수가 없는 거예요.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 이유가 뭐냐? 우리 안에 복음이 들어오면, 그 생명의 빛이 들어오면 우리로 하여금 더 이상 내가 예수님을 믿고 있다는 이 비밀을 감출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다 그 말입니다. 어디를 가든지 복음을 여러분 복음대로 행동해야 되고, 어디를 가든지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행동을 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우리들 말 속에서 정말 소금과 빛의 그런 말을 해야 되며, 어디를 가든지 이 복음이 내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전하지 않고는. 내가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이다라고 드러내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을 정도로 빛이 내 안에 들어와 버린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신 분입니다. 할렐루야. 모든 것이 달라졌지 않습니까? 이것을 감출 수가 없는 거예요. 어디를 가든지 여러분, 내가 어떤 직장을 다니든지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감출 수가 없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는 뭐냐면은 이런 빛의 존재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세상의 빛으로 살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빛의 존재보다 어둠과 타협을 하려고 하고 있고, 하나님이 나의 전부라는 그런 찬양과 경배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지만 교회 밖에서의 우리의 삶을 보고 많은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어둠에 있는 나나 빛 가운데 있다고 하는 당신이나 다를 게 무엇이냐 그 말입니다. 그 점을 이야기해봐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찬양을 하고요, 예배를 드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겠노라고 외쳤다면 그것이 삶의 자리에서 입증이 돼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입증이 안 되면 아무 소용없습니다. 언어도 마찬가지고 마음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물질의 문제가 아니에요. 복 받는 게 30배, 60배, 100배 복 받는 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과연 어떻게 살고 있냐 그 말입니다. 30배, 60배, 100배 축복을 받고 살아갈 자격이 있냐 그 말이에요. 요한복음 1장 4절의 말씀 보면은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9절에서 11절 말씀 보면은 참빛, 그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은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라고 말씀하고 있듯이 세상은 예수님을 깨달아 알지 못하나 예수를 영접하고 구원을 받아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받아서 빛의 자녀가 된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이 이슬 빛으로 오신 분이라는 것을 사실 깨달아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을 비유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구원을 받은 우리는 우리 자신이 빛의 자녀라는 것을 숨기지 말고 밝히 드러내며 살아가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거예요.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춘 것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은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로 말미암는다는 로마서 10장 17절의 그 말씀처럼 믿음을 갖고 믿음의 자녀로 그 삶을 살아 실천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더 빛을 발할 것이고, 믿음의 자녀의 삶을 살지 못하는 사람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까지 그냥 빼앗겨버리는 그런 처참한 광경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사는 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요 독특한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그 독특한 자유의지에 내가 거기에서 과연 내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느냐, 정말 내가 빛의 자녀로 살아가느냐, 아니면 빛의 자녀로 살면서 어둠 속에 있느냐는 이게 바로 우리들의 몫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요 신앙의 결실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명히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좋은 땅의 조건을, 마치 여러분 이것은요 에서가 장자의 직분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팥죽 한 그릇에 자신의 장자의 명분을 소홀히 여김으로 팔아버린 것처럼 빼앗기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26절에서 29절의 말씀을 통해서 뿌려진 씨앗이 자라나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는 과정을 말씀하시면서 이 자라나는 이 과정이 마치 좋은 땅에 씨앗, 땅에 씨를 뿌림으로 말미암아서 얻어지는 풍성한 열매를 기대할 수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26절에서 29절의 말씀을 한번 이렇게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또 이르시되 하나님이 말하면서 사람이 자기 땅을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됨이 되는 줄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이 충실한 몫이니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미 추수때를 얻었음이라. 할렐루야. 이것은 여러분 씨뿌림과 농부의 부지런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농부는 부지런히 땅을 옥토로 만들고 그 옥토에 씨를 뿌립니다. 그냥 뿌려진 게 아니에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땅을 일구는 농부의 모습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부지런합니까? 열심히 합니다. 여한 없이 땅을 위해서 온갖 노력을 다합니다. 그는 결과에 대하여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최선을 다한 사람, 자신의 라이프에 최선을 다한 사람은 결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땅이 열매를 맺는 순서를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것은 여러분 과정입니다. 먼저 싹을 내지요. 그리고 이삭이 납니다. 그리고 이삭 뒤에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이것이 자라남의 축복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은 과정입니다. 씨 뿌리는 과정, 싹을 내는 과정, 잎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 손에 결실을 만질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것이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열매가 익으면 반드시 수확을 거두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축복인 거예요. 추수 때에 낫을 댄다는 말은 심판이 아닙니다. 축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거두어 드리는 거예요. 곡식을 거두어 들여서 창고에 들여서 풍성함을 누리게 하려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그 믿음의 밭에 풍성한 곡식이 자라고 있는 것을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저는 이런 풍성함의 축복을 우리 성도 여러분이 다 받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30절에 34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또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유하며 또 무슨 비유로 말하리까?
겨자씨 하나와 같으니 땅에 심길 때는 땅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 만큼 되느니라. 예수께서 이런 많은 비유로 그들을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에 그 제자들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우선 먼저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말씀을 해석하고 들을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 주신 걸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겨자씨는요, 씨앗 가운데 가장 작은 씨앗입니다. 제가 이스라엘 땅에서 겨자씨를 가지고 왔는데, 겨자씨를 이렇게 세 개 이렇게 해가지고 성삼위일체 의미를 해가지고선 코팅을 해가지고 성도들에게 나눠준 적이 있습니다.
겨자씨는 씨앗 가운데 가장 작습니다. 땅에 심길 때는요, 가장 작은 씨앗입니다. 그렇지만 그 겨자씨가 심긴 후에는 모든 풀보다 커진다고 그랬어요. 큰 가지가 커져서 새들이 그 자리에 앉아 있을 만한 가지로 성장한다고 합니다. 자라남의 축복의 클라이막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에서 성장이라는 것, 그리고 성숙이라는 것이 그 성숙한 믿음이 무엇인가를 배워야 됩니다. 인생을 살면서 성숙함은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겨자씨 한 알의 씨앗은 너무나 작은 씨앗입니다. 그러나 그 씨앗이 싹이 나고 잎이 생기고 자라서 큰 가지를 내므로 새들이 앉아서 편히 쉼을 얻게 될 정도로 자란 것입니다. 이것은 성장과 더불어서 성숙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큰 가지로 성장함과 동시에 가지의 새들이 편히 앉아서 쉴 수 있도록 배려하는 성숙함이 그 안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마음의 그 가지에 사람의 과연 앉아서 새들이 지저귀는 것처럼 지저귀는 마음의 밭을 가지고 계십니까? 마음의 가지를 가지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숙함에는 포용력이 있습니다. 그 포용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나를 보고 편안해하는 거예요. 편안해할 때 여러분, 그때 비로소 나에게는 성숙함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성장만 해서는 안 됩니다. 성장과 더불어서 성숙한 인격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성숙한 인격을 가질 때에 그때 비로소 사람들이 나를 보고 편안해하는 것입니다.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사람과 내가 대화를 할 때 나를 편안해하는가? 아니면은 나를 거북해 하는가? 성장은요, 성숙함을 더할 때 완벽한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성장은 있는데 성장한 만큼 성숙함이 없다면 그 사람은 성장만 했을 뿐이에요. 어른아기입니다. 성장만 했을 뿐입니다. 아직도 바라보는 신앙이에요. 아직도 뭔가 바라는 신앙이에요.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달라는 인생, 요구하는 인생. 여러분, 우리는요, 성장하게 되면 요구하는 인생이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 히브리서의 말씀 보면은 젖만 먹는 신앙은 결코 자라질 않습니다. 딱딱한 음식을 먹을 때 그는 체하고 죽습니다.
그러나 딱딱한 음식을 여러 번 먹을 수 있는 성대로 성장을 해도 불구하고 아직도 성숙이 없어서 젖만 파고드는 그런 어른과 같다면 그 사람은 성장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숙함도 없는 것입니다. 신앙에 있어서 성장은 신앙의 성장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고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함으로 신앙의 성장을 가져옵니다. 그러나 신앙의 성장만큼 신앙인으로서의 성숙한 인격, 그리스도를 닮은 인격, 이제는 받는 것보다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인가 내가 헌신하는 인생, 그런 성숙함을 더할 때, 그리고 내가 어떤 피해를 입다 하더라도 포용할 줄 아는 그런 성숙함이 우리에게 있을 때, 많은 사람을 이해하고 그 사람을 이해하고, 이러한 사람은 완벽한 신앙의 자세를 갖추게 되는 거예요. 어느 날 제가 어떤 목사님께, 어른 목사님이 저한테 그런 말씀하실 때, 제가 한국에서 목회를 할 때 제가 그때 굉장히 어려운 가운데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부교역자들이 전부 다 나가게 되는 그런, 나가기만 해도 좋은데 성도들을 다 이렇게 끌고 다 나가는 거예요. 내가 전도해서 중매한 그 전도사 부부만 딱 남았을 때 제가 그 전도사 부부에게 말했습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그러니까 자기네들 일주일 동안 기도하고 결정을 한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기도한 결과, 목사님, 저희는 목사님 교회에 있겠습니다. 끝까지 있겠습니다. 그때 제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아프다. 너무 아프다. 그래서 너무 아파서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십니까? 기도해서 어떤 어른 목사님께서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양 목사님, 이 모든 과정이 목사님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부족하고 무엇인가 하나님께 잘못되어 있는 관계가 아닌가 한번 기도해 보세요. 다 목사 책임입니다. 목사가 성숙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처음에 제가 그 말을 들었을 때 너무나도 괴로웠습니다. 너무나도 마음이 아팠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상처를 입고 있는 이 목사에게 왜 이렇게 말씀을 하실까 섭섭하다. 그러고 나서 정말 그래도 그 말씀이 마음을 때려서 기도를 했습니다. 했더니 하나님 제게 그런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모든 것이 네 탓이다.
성숙하지 못한 탓이다. 제가 깨달은 게 뭐냐면은 신앙은 성장만 하는 것은 되지만 성숙은 참으로 어렵다는 것입니다. 좋은 성도 여러분들이 정말 성숙함에 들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그 성숙함을 들어감으로 인해서 성장한 그 성장이 완벽한 성숙과 더불어서 굉장한 아름다운 영적 타워를 나타낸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는 것입니다. 에베소 4장 13절 말씀 보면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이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렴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하나님을 아는 것, 즉 성숙함에 이르는 이유가 사람의 유혹과 세상 풍조에 밀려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성장한 신앙과 함께 성숙한 신앙의 인격을 가진 사람에게는 사람이 모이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의 풍조를 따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성숙한 사람과 이야기하면요, 이야기를 계속하고 싶어요. 자신의 어려움을 고백합니다. 기도해 주세요 얘기합니다. 함께 있고 싶고 하고요. 헤어지면 섭섭한 거예요. 소망을 함께 나누고 기쁨도 나누고 슬픔도 함께 나눈다 그 말입니다. 이것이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성숙의 빛이 여러분에게 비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빛은 결코 감춰지질 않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성장과 성숙함은 감춰지질 않는 거예요. 그것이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드러내는 빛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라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제는 우리가 결단할 때가 됐습니다. 나는 빛으로 살아가는 사람인가? 정말 그런 사람이 되었는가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빛으로 살아가도록 부르심 받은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는 비춰야 되고요, 소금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드러남으로 감춰지질 않고 점점 자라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의 과정을 통해서 성숙해지는 거예요. 좋은 땅을 개간하고 좋은 씨를 뿌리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겨자씨 한 알은 작은 씨앗에 불과하지만 좋은 땅에 심겨짐으로 말미암아 큰 가지가 되는 성장을 누리고 그 가지 위에 새들이 앉아서 쉼을 얻게 하는 성숙함을 드러낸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성장과 더불어서 성숙함을 이룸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에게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살기를 원합니다. 신앙의 성장과 더불어 성숙함을 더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고 주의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영광과 찬양과 존귀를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